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가 사무실에 이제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싸다는 그 뱅뱅사거리 강의장과 사무실을 잡았습니다. 칠십 평 정도가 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뭐 임대료가 좀 많이 높아지긴 했지만 좋은 것들을 많이 만들어 갈 거고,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더 알찬 정보 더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제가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소감을 좀 들어볼까요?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다 같이 모였을 때 서로가 서로한테 약간 긴장감이 유발되면서 나와서 일을 해보니까 확실히 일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좀 정리가 되는 대로 또 강의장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경매 고수도 실수하는 권리분석입니다. 권리분석을 교육을 그래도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보증금을 날리는 사례가 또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교육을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가르치고 계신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권리 분석이라는 게 이게 참 어려워요. 적당히 잘 배워야 되는데 어느 정도가 적당히 인지에 대해서는 강사들마다 스타일마다 정말 많이 다른 것 같거든요. 저는 아무래도 대학 교수나 뭐 부동산학과 교수는 아니다 보니까 투자자로서 돈을 버는데 문제 안 되는 정도의 권리 분석 정도만 배우거든요. 부동산 경매로 돈을 벌겠다 오시는 정도면 수업 때 배우는 정도로만 이제 배우시면 되는데, 스스로 찾아보고 문제도 해결해보고 적용해보는 시간을 드리면 좋겠다 라고 한 게 육 주 중에서 한 삼 주 정도는 권리 분석을 배우거든요. 단순히 듣는 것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퀴즈도 풀어볼 거고요. 쪽지 시험도 보고요. 정규 교육과정 외에 평일에 하루 시간을 내서 온라인으로 교육 들으신 분들이 권리 분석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셨던 부분들, 물건 보면서 의구심이 들었던 것들을 쭉 저희한테 제출해 주시면 제가 온라인 줌으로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매일 미션이라고 해서 권리 분석을 배우는 약 삼 주 동안에는 그 주에 배웠던 권리 분석에 해당되는 물건들을 찾아서 스스로 답해보는 시간을 매일매일 미션을 올릴 수 있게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배웠는데도 막상 내 보증금을 넣고 입찰하기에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평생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부동산 경매라는 게 수학 문제처럼 그냥 틀리고 마는 게 아니라 이 틀려버리면 돈이 날아가기 때문에 되게 무섭거든요. 맞는 것 같으면서도 아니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일 퍼센트의 생각 때문에 사실 구십구 퍼센트의 어쩌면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사실 물어볼 대상이 없으면 그 구십구 퍼센트 안에 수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이제 피드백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 수강생분들의 마음을 사실 너무 잘 알아요. 저도 회사 생활하면서 경매를 배워봤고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고 스스로 했기 때문에 불안감에 대해서 더 잘할 것 같거든요. 아, 이 불안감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수년 동안 이제 고민을 한 거고, 이제 알려드리는 것만으로는 실행으로 이어지지 않는구나, 이런 권리 분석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그러면 내가 힘들더라도 계속해서 우리 교육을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적어도 권리 분석에 대해서만큼은 안전하다 가이드라인을 드리면 열 번 입찰하실 거를 삼십 번, 사십 번 입찰하는 걸로 늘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입찰 횟수가 개개인별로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우리 리치스쿨에서 낙찰 사례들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게, 낙찰 사례가 나오면서도 사고 사례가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리치스쿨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쪽지 시험을 많이 보잖아요. 쪽지 시험에서 많이 틀리는 유형들이 꼭 있을 것 같아요.
네.
오엠알 카드를 드리진 않지만 설문 링크를 드리면 거기에 답만 옮겨 적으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제공받아서 저희는 채점을 하는데, 제가 시작하기 전에 뭐라고 하냐면 많이 틀릴수록 이득이다. 많이 틀릴수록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거거든요. 다 맞은 사람은 배울 게 없는 거예요. 그 문제에서. 많이 틀릴수록 더 많이 배우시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같은 수강료 내고 이득이지 않냐 라고 하니까 자신 있게들 틀리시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좀 얘기를 일단 드리고 있고요. 피디님이 이제 질문 주신 게 많이 틀리는 유형 물어보셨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면서 가장 헷갈리는 게 이게 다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이 헷갈리면서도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기초예요. 임대차 보호법입니다. 그 집에 살고 있는 임차인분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에요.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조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대항력을 갖추네, 우선 변제권을 갖추네, 전세권 설정을 하네, 배당 요구를 하네, 이런 것들이 다 임대차 보호법 안에 들어가는 건데, 그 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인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이게 되게 헷갈려요. 여기에 플러스 배당 순번이라고 해서 임차인분의 배당받을 수 있는 순번에 따라서 보증금을 다 돌려받으시는 경우, 못 돌려받으시는 경우, 아니면 일부만 받으시는 경우가 또 나뉘거든요. 다 섞이면서 엄청 헷갈리게 돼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임대차 보호법 중에서도 이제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세 가지 유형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걸 한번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게 지금 일억 구천육백까지 감정이 된 게 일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반값이 돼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네 명이 들어와서 일억 오천에 결론적으로 이제 작년 팔월에 낙찰이 됐는데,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하면 임차인분이 살고 계셨는데 그 임차인분의 권리를 보증공사에서 승계받아서 대신 이제 배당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지금 이분이 보증공사한테 넘긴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여기에 거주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세입자로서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설정해 놓는 것들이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는 건 임차권이라는 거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임차인의 권리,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위들이 있어요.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고 계약서를 들고 동사무소에 가죠. 전입신고를 하고 전입신고하면서 보통은 동시에 확정일자를 받아놓습니다. 전입신고는 대항력을 갖추는 거고요. 확정일자는 이제 우선 변제권이라는 걸 갖춰놓는 겁니다. 대항력이라는 거는 나중에 이 집이 경매 넘어갔을 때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내 보증금을 돌려주세요 라고 요구할 수 있는 힘을 갖추는 거고, 이 우선 변제권은 뭐냐면 이제 번호표를 받아놓는 거예요. 법원에서 돈 받을 순번을 받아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매 넘어간 이후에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했다면 제때 했는지 늦게 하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전입, 확정, 배당 요구 이렇게 세 개지만 했냐 안 했냐, 늦게 했냐, 확정일자 했냐 안 했냐, 늦게 했냐, 전입 했냐 안 했냐, 늦게 했냐, 요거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십칠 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엄청 헷갈리는 겁니다. 소멸 기준으로 기준을 잡습니다. 보면은 전입 날짜가 이 소멸 기준보다 빠르거든요. 그러면 대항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대항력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확정일자가 여기는 십구 년으로 나와 있지만 이십이 년도에 확정일자를 늦게 받았어요. 그랬을 때 이 배당 순번이 어떻게 되는지 또 헷갈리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제 반복해서 처음에 설명드리고 퀴즈도 풀어보고 쪽지 시험도 보고 하면서 하는 거죠. 네.
삐끗하면은 큰일 나겠네.
근데 그거는 있어요. 대항력이 있냐 없냐만 판단해서 대항력이 있으면 진짜 그 삐끗했을 때 조심해야 되고, 대항력이 없다는 건 뭐냐? 여기 소멸 기준 나와 있는 날짜보다 전입 날짜가 늦어요. 그러면 그냥 입찰하시면 돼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일 때는 이 사람이 돈을 받냐 못 받냐는 우리의 소관이 아니게 됩니다. 근데 대항력이 있는데 배당 요구를 안 했거나 늦게 했거나 이러면 우리가 그 돈을 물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을 조심해야 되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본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대항력을 꼭 갖춰놔야 되는 겁니다. 법원에서 못 받은 돈을 낙찰자한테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소멸 기준보다 날짜가 빠른데 여기 왜 대항력이 없다고 표기가 돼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특별매각 조건에 임차권 말소 동의를 해줬습니다. 요즘 이제 보증공사에서 경매로 너무 많이 물건들이 넘어오고 대항력을 유지했을 때 입찰자들이 입찰할 메리트가 없어요. 왜냐면 시세보다 높게 입찰해야지 보증금을 다 돌려받으니까. 계속 유찰이 되니까 입찰자들이 안 들어오니까 이 대항력을 그냥 없애줍니다. 대항력이 있는 건데 자기네들이 포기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돈을 다 못 받아도 우리가 그 돈을 물어주지 않거든요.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해서 보증금 반환 청구권, 세입자가 못 받은 돈을 우리가 물어줘야 되는 청구권을 포기한다라고 돼 있으면 물어주지 않아도 자기네들 권리는 없애주겠다라고 설명이 돼 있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릴 건, 이게 무조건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찍혀있는 날짜 순서대로 모든 게 정리가 되면 너무 다행인데 그거를 거스르는 애들이 있어요. 한참 뒤에 있는 애가 돈을 먼저 빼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백만 원 물어줄 걸로 생각했는데 먼저 빼가는 애들 때문에 천만 원을 물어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날짜가 언제인지 정확히 입찰자는 알 수 없고 심지어 금액도 모릅니다. 천만 원일지 이천만 원일지 알 수 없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압류. 이천이십일 년도라고 나와 있지만 사실 압류는 배당에서의 순서는 찍혀있는 압류 날짜가 아니라 법정기일을 따집니다. 그래서 그 법정기일은 훨씬 더 앞서요, 이 압류 날짜보다. 법정기일이라는 게 뭐냐면 세금 내라고 납부통지서가 날라오죠. 그 납부통지서의 납부 기한을 의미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납부 기한이랑 압류랑 누가 더 빠르겠어요? 납부 기한이 한참 지나야 압류가 걸리는 거잖아요. 경매에서는 납부 기한을 보는데 이 납부 기한이 훨씬 더 앞서기 때문에 세입자의 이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보다 빠를 수 있다.
쪽지 시험에서 많이 틀리는 유형도 있는데 평생 이메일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중복돼서 오는 질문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웬만한 권리분석은 다 스스로 할 수 있게는 돼요. 그럼에도 질문 주시는 거는 대부분 안전한 물건인데 그냥 확인받고 싶어서가 많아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압류는 순번을 거스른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압류 있으면 그냥 다 제껴버려요. 그러니까 압류가 문제되는 건 세입자가 대항력이 있을 때만 문제가 되는데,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인데 등기부등본에 보시면 압류들이 막 꽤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거에 근거하면 이 압류들의 금액이나 이 날짜를 우리가 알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 버리는데, 이 물건은 근데 중요한 게 임차인이 없어요. 집주인이 그냥 살고 있는 물건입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자기 집에 깔고 살진 않잖아요. 대항력이 없거나 집주인이 살고 있으면 압류가 여러 개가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의외로 많이 물어봐요. 채무자 점유, 그리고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의 전입 날짜가 후순위여가지고 대항력이 없을 때 압류가 여러 개 있어도 그냥 입찰하시면 돼요.
요거는 임대차 보호법 안에서만 말씀드린 거고, 임대차 보호법 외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되는 권리 분석들이 있거든요. 뭐 유치권이 있다든지 뭐 선순위 가등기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또 약간 추가적으로 배워야 되지만 임대차 보호법 안에서는 문제되는 게 없다. 대부분 경매 물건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특수물건에 해당되는 유치권 이런 것들은 뭐 십 퍼센트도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이 오는 게 다세대 주택을 보다 보니까 물건 중에 위반 건축물이 많아요. 해당 구청, 건축과에 신고되지 않은 도면과 다르게 어떤 구조 변경을 했다든지 증축을 했다든지 적발이 되면 위반 건축이 되는 거거든요. 경기도 부천 춘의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친절하게 어디가 불법 건축물인지 딱 확인을 시켜줬어요. 사진 보시면 다른 재질, 해당 호실에서 증축을 딱 한 거예요. 지붕을 덮어버린 겁니다. 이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증축된 부분이고, 물건마다 정말 다른 게 이게 한 칸만 증축을 한 경우도 있고, 원상복구하는 데 있어서 범위가 적으면 적을수록 훨씬 더 돈이 적게 나오겠죠. 빨간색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만 이제 건축과의 허가를 받은 건데, 이 집은 실제로는 기역 표시된 부분까지 같이 이제 내부로 쓰고 있는 거죠. 이 면적만큼 이제 이행강제금이 또 나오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을 다 냈는지 아니면 계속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건축과에 문의해보면 알려줍니다. 확인 꼭 하시고 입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반건축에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집을 매도했을 때 매수자분이 대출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행강제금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낙찰받으시는 분들이 위반건축이 있으면 월세로 가져갈 거다 하면 굳이 위반건축물을 없애진 않습니다. 위반건축을 해서 증축을 했기 때문에 월세를 좀 더 비싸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이행강제금이라는 게 지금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오 개년만 내면은 벌금은 안 나오게 됐었거든요. 벌금 납부가 이미 끝난 물건들을 받은 경우에는 굳이 이거를 돈 들여서 없앨 이유가 없죠. 월세 더 받을 수 있는데. 원상복구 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냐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현장을 봐야 되고 지붕만 덮어져 있는 건지 아니면은 바닥공사까지 들어가 있는지, 원칙은 바닥공사까지 했으면 다 원상복구를 해야 되거든요. 증축을 해서 방을 넓혀서 쓰고 있는데 방 안쪽까지 이제 난방공사를 해버린 거죠. 그럼 그것도 다 떼어내야지 위반건축 딱지가 떼어지게 됩니다. 꼭 탐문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불법 점유자. 아파트는 사실 불법 점유자가 잘 있진 않은데 빌라는 많은 물건들이 경매로 나오고 보증공사에서 이제 대항력을 포기하고 세입자를 먼저 내보내고 포기하고 그 다음에 빈집 상태로 두기 때문에 그걸 악용해서 빈집인 걸 알고 그냥 문 따고 들어가서 점유를 하는 불법 점유자가 간혹 있어요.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주택보증공사에서 애초에 단기 임대로 경매로 낙찰되기까지 한 육 개월 뭐 일 년 걸리니까 그 기간 동안에 뭐 깔세로 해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사실 불법 점유자죠. 초보자분들은 그냥 무서운 거죠. 그분들이 대부분 잘 명도하는데 문제가 전혀 없는데 나와 있지 않은 사람이 딱 나타나니까 그냥 무서운 거예요. 근데 사실 별건 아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경매 넘어간 집인 거 알고 들어왔기 때문에 더 순순히 나갑니다. 현장에 가서 그 사람을 만나보고 이사 계획을 잡아주실 수 있는지 미리 물어볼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질문들을 주시는데 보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안전한 물건인데 안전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메일을 <laughs> 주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 저희가 이번 주부터 새 강의장에서 정규 강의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정규 강의 한번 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왜 아파트보단 빌라를 하셔야 되는지 마인드에 대한 트레이닝을 좀 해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서류 보는 법, 권리분석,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배우고, 이 정규 수업 외에도 권리분석 큐 앤 에이 시간이 이제 평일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준비가 돼 있고요. 조별로 이제 법원 임장 체험을 또 가게 됩니다. 배웠던 내용을 쭉 접목해서 시세조사, 권리분석, 임장, 전화조사 하는 것까지 수익률 분석표까지 적용을 해서 얼마에 입찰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까지 하면은 끝나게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